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보수칠성 김화현쌤입니다. 자, 시선집중 OX 문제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시선집중 문제편 제4강 착오로 인한 의사표시를 공부하겠습니다. 학습 자료는 네이버 밴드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누르고 시작해주세요. 자, 이 시간은 착오입니다. 자, 먼저 제목 보시고 착오에 빠진 자는 나쁜 놈일까요? 멍청한 놈일까요? 나쁜 놈 아니죠. 멍청한 놈이죠. 그럼 나쁜 놈 아니어서 위법성 없으니까 불법행위 책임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착오 제목 보시고 불법행위 X라고 읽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갑과 을이 매매계약 체결하면 갑이 착오에 빠져서 매매계약했다고 가정해보세요. 그러면 보통 매매계약은 갑에게 보통 불리하겠죠? 다음 을에게는 보통 유리할 겁니다. 그럼 갑은 이것을 취소하고 싶겠죠? 반면 을은 유리하니까 취소를 막고 싶습니다. 그럼 갑이 취소한다 말은 법률행위 효력을 부정하려는 자, 부인하려는 자고, 을은 취소를 막는다 말은 효력을 계속 인정하려는 자, 주장하려는 자입니다. 그럼 여기서 취소하려는 갑, 표의자 갑이 법률행위 내용이 되고 중요 부분 착오니까 취소한다라고 입증합니다. 그럼 을은 취소를 막아야 되죠. 그럼 상대방 을은 갑 너는 중과실이 있어서 취소 못해라고 중과실 유무를 상대방 을이 입증합니다. 이 입증 책임을 서로 나눠 갖습니다. 자, 다음 착오 취소하려면 중요 부분 착오해야 되는데 이 중요 부분은 경제적 불이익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무슨 판례냐면 이제 갑이 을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요. 근데 과거에는 담보 맡길 부동산이 있더라도 관행적으로 보증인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병이 갑이 대출을 받죠. 갑을 위해서 보증을 썼어요. 신용보증 썼습니다. 그럼 병 생각에 갑이 돈이 많으니까 보증 썼겠죠. 병 생각에 저 X부동산으로 충분히 담보가 됩니다. 그래서 저 X부동산에 뭐 가압류 같은 거 없어서 아주 깨끗합니다. 충분히 담보가 되니까 보증 썼어요. 그래서 가압류가 없는 줄 알고 보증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가압류 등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 착오에 빠졌다. 그래서 내가 보증 쓴 계약을 취소하겠다 그랬어요. 근데 병 말대로 가압류가 있기는 했는데 그 가압류 등기가 원인 무효랍니다. 그럼 결국 없는 거하고 똑같네요. 그럼 경제적 불이익 없죠. 그래서 중요 부분 착오가 아닙니다. 그래서 취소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쉽게 내면 그냥 경제적 불이익을 낼 것이고 어렵게 내면 이 사례를 냅니다.
그 다음 자, 사기를 당해서 착오에 빠졌다 해보세요. 그럼 남한테 당해서 착오에 빠졌죠. 그러면 선택적으로 사기 취소할 수 있고 한편 착오 취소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칙 선택할 수 있다. 이건 예외적 판례 외우셔야 돼요. 어떤 사람이 신원보증 서류에 서명한다는 의사였는데 제3자에게 기망당해서 연대보증 서면에 표시 서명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비정상적 의사표시가 비통착 사강이 있는데 비통착은 의사표시 불일치죠. 근데 사기강박은 하자가 있지만 의사표시 일치입니다. 그럼 여기서 지금 의사는 신원보증, 표시는 연대보증, 의사와 표시가 불일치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착오 취소를 따져야 되고 일치로 올 수 없죠. 그러니까 애초에 사기는 배제합니다. 그래서 이제 외워요. 예, 신연착 외우세요. 신연착. 그리고 신연착 나오면 무슨 착오? 표시. 표시 서명을 잘못했죠. 표시상 착오입니다. 그래서 이건 예외적 판례라 외웁니다. 여기는 사기가 아니라 착오 취소만 따진다. 그래서 신연착 그러면 표시상 착오 외우세요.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번. 자, 착오는 109조 임의규정이죠. 당사자가 착오를 이유로 의사표시를 취소하지 않기로 약정 동그라미쳐요. 약정 유효. 약정한 경우라면 표의자의 착오 취소권은 배제되지 않는다 해서 배제된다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약정 유효라 착오 취소 못한다. 그래서 약정하면 착오 취소권 배제된다. 2번 상대방의 동그라미 쳐요. 상대방에 의해 유발 동그라미 유발된 동기착오는 동기가 표시되지 않았더라도 중요한 착오가 될 수 있습니다. 3번 동기착오를 이유로 의사표시를 취소하기 위해서 그 동기를 의사표시 내용으로 삼기로 하는 합의 동그라미 합의가 있을 필요 없죠. 그냥 표시만 해서 상대방이 알아먹으면 되는 거지 꼭 합의까지 요하는 거 아닙니다. X. 4번 표의자의 중대한 과실 유무는 착오에 의한 의사표시 효력을 부인이 아니라 아까 주장하려는 자, 즉 상대방이 증명한다 그랬죠. X. 5번 주채무자 소유 부동산의 가압류 등기가 자, 없다고 믿고 동그라미 없다고 믿고 보증하였더라도 그 뒤에 살짝 써요. 그 뒤에 있기는 했는데 라고 다시 써요. 여섯 글자 있기는 했는데. 이 말을 쓰니까 얼마나 부드럽습니까? 그러니까 대부분 판사들이 국어를 못해요. 제가 국어 더 잘하죠. 거기다가 있기는 했는데 했으면 얼마나 부드러워요. 그럼 없는 줄 알았는데 있기는 했죠. 그러니까 착오라고 주장했죠. 근데 그 뒤에 그 가압류가 이제 원인 무효 동그라미. 그럼 없는 거와 똑같네요. 그래서 원인 무효로 밝혀졌다면 중요부분 착오 아닙니다. 그래서 착오 이유로 취소할 수 없다 해서 맞는 말입니다.
6번 제3자 기망에 의하여 다음 신원보증 나왔죠? 그럼 신연착 표시상 착오, 신원보증은 동그라미 쳐요. 서류에 서명 날인한다는 착각에 빠진 상태로 연대보증 동그라미 쳐요. 서면에 서명 날인한 경우에 다음 표시를 잘못했죠? 표시상 착오입니다. X. 동기착오 아니에요. 신연착은 표시를 잘못했죠? 표시상 착오. 7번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이 성립하더라도 착오 이후로 한 매수인의 취소권 인정된다죠. 배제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착오는 민법 총칙에 있죠. 담보책임은 계약법에 있죠. 요건과 효과가 완전히 다르니까 담보책임이 성립하는지와 상관없이 별도로 착오 취소권도 인정된다. 8번 착오가 표의자의 중대한 과실로 인한 경우에도 상대방이 표의자의 착오를 동그라미 쳐요. 알고 동그라미, 이용 동그라미 이용하였다면 표의자는 의사표시를 예외적 취소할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원래 표의자에게 중과실이 있으면 원칙 취소 못하는데 여기처럼 상대방이 알고 이용했다. 그럼 그 상대방이 더 썩을 놈이라 이땐 예외적으로 취소할 수 있답니다. 9번 채무자 동일성에 관한 물상보증인 착오는 법률적인 내용의 중요부분에 관한 착오에 해당한다가 판례죠. 물상보증인은 채무자를 위해서 보증 선 사람이죠. 거의 이혼감이에요. 어디 남을 위해 보증을 써? 이혼당할 각오로 보증했는데 채무자가 다른 사람이에요. 채무자가 누군지 헷갈렸다. 그럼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혼당할 뻔했는데 이건 중요부분 착오다. 10번 경과실로 인해 착오에 빠진 표의자가 착오를 이유로 의사표시를 취소한 경우 취소된 의사표시로 인해 손해입은 상대방은 불법행위 돈을 칩니다. 그럼 착오에 빠진 사람은 멍청한 놈이에요? 나쁜 놈이에요? 나쁜 놈 X. 그래서 불법행위 X. 불법행위를 이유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없다 해서 O입니다. 11번 매도인이 계약을 적법하게 동그라미 쳐요. 해지한 후 동그라미. 그럼 해지할 수 있죠? 해지한 후에도 매수인은 계약 해지에 따른 불이익을 면하기 위해서 중요부분 착오를 이유로 취소 동그라미 취소권 행사에서 계약 전체를 무효할 수 있다 해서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취소하면 무효가 되잖아요. 그래서 무효할 수 있다. 그래서 외워요. 해지할 수 있다. 해지 후 취소할 수 있다. 외웁니다. 그 다음 이제 착오와 연관돼서 볼 게 오표시 무효 원칙입니다. 그래서 오표시 무효의 제목을 잘 보세요. 자, 표시를 O 잘못해도 해가 없어요. 그럼 굳이 취소할 필요 없죠. 그래서 취소 X라고 꼭 외웁니다. 이건 착오 취소 못합니다.
즉 갑에게 X토지와 Y토지가 있는데 갑과 을이 X토지를 매매계약 체결했습니다. 근데 계약서를 쓴다는 게 착오로 Y토지 지번을 잘못 쓰고 계속 연달아 실수로 Y토지 등기부에서 갑에서 을 앞으로 등기하고 만약 을이 병에게 다시 팔았다고 가정해보세요. 그럼 지금 갑과 을은 어떤 토지에 의사합치했죠? X토지. 근데 표시만 Y로 다 잘못했죠. 그럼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해요? X에 의사합치했으니까 계약서 잘못 썼죠. Y토지 지워버리고 X토지로 다시 바꿔주면 됩니다. 아니면 계약서를 새롭게 쓰거나 다음 Y토지 등기부 다 잘못했죠. 등기가 아닌 권리가 됐네요. 그러면 을 등기 원인 무효라 말소하겠죠. Y토지 매매계약 한 적도 없어요. 병도 선의 보호 안되죠. 절대적 무효라 이 등기도 원인 무효 말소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는 거죠? 그렇죠. X토지 등기부 열어서 갑에서 을 앞으로 이전 등기하면 이제 을이 유효하게 소유권 취득합니다. 따라서 X는 완전 유효라 취소할 수 없어요. Y토지는 매매계약 성립조차 하지 않았으니까 무효 취소 나올 수 없다. 결국 취소 X 꼭 외웁니다. 자, 12번. 갑은 자기 소유 X토지 동그라미 쳐요. X토지에 대해서 을과 자, 매매계약 동그라미 체결하였으나 X토지 지번 등 착오를 일으켜 계약서에 Y토지 동그라미 잘못 기재 동그라미 쳐요. 그럼 동그라미 4개 쳤죠. X토지 매매계약, Y토지 잘못 기재. 이게 오표시인데 무해하다. 그럼 취소 X. 동그라미 1번. X토지에 관해서 매매계약 성립하지만 이렇게 맞았죠. 갑은 착오 이유로 X토지에 대한 계약을 취소 동그라미, 그럼 취소할 수 없다 X. 2번 Y토지에 관하여 매매계약이 성립한 적 없죠. X. 3번 Y토지에 관하여 을명의로 이전 등기, 그럼 그 등기 무효죠. Y토지 매매한 적 없으니까 등기가 경료되었다면 그 이전 등기 무효 맞았습니다. 4번 Y토지 소유권 이전 등기가 을 무효죠. 0, 소각으로 0 써요. 0 무효니까 0. 을로부터 그럼 병도도 무조건 0, 절대적 무효 0. 병에게 적법하게 그 말에 속으면 안 돼요. 병도도 0이에요. 0은 0. 병에게 적법하게 양도된 경우 선의병은 유효하게 소유권 취득할 수 없다. 절대적 무효라 다 무효입니다. 5번 을은 이미 X토지에 관해서 소유권 취득했습니까? 맨입으로 취득해요? 뭐 해야 되죠? 등기해야 되죠. 아직 취득 못했습니다. 그래서 6번처럼 을은 X토지 관해서 등기 이전을 청구해야 되죠. 그래서 등기해야 소유권 취득합니다.
자, 시간에는 시선 집중해서 착오편을 같이 문제로 풀어봤습니다. 이 공부하다가 이해가 안 되시면 Kim Hwa Hyun의 시선집중 강의를 다시 들어보시고 여러분 자료 출력하거나 교재를 구입하셨죠? 그걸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겁니다. 지금 문제편이라 자세한 설명을 좀 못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